할렐루야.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셨죠? 십일월 첫째 주입니다. 시간 참 빨리 가네요. 이십삼 년도 이렇게 했는데 두 달뿐이 안 남았습니다. 어렸을 때는 빨리 자라고 싶어서 하루가 안 갔는데 한 삼십 세가 넘으니까 하루가 빠르고 일주일이 빠르고 한 달이 빠르고 한 해가 빨라지네요. 엊그제가 이십삼 년도 일월이었던 것 같은데 십일월입니다. 조금 있으면 추수감사절도 있고요. 성찬, 성탄절도 있고요. 한 해가 또 넘어가서 나이는 먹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너무 시간 가는 거에 너무 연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 계속 하고 있죠. 저번 주에는 이십일 장 하고 이번 주에는 이십이 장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의 내용에서는 십육 장 이후서부터는 어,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 받는 사람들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반대하는 사람 얘기가 나와요. 특히 이십일 장에서는 반대해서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으로부터 반대를 합니다. 근데 그 전장에서 보면 십육 장에서 보면 아시아로 가고자 했는데 성령이 허락하지 않았느니라 이랬습니다. 아시아로 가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복음이 아시아에 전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아시아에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이 예루살렘에 와갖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이상하니까 거기서 문제를 일으켜갖고 로마 제국의 이야기를 해서 백부장과 천부장이 이 사도 바울을 잡으러 오는 내용입니다. 이십일 장의 맨 끝 내용이죠. 이십이 장 일 절이 그 사람들과 천부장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십이 장서부터 얘기를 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왕들을 만나기 시작해요. 왕들을 만나서 로마로 가는 그 여정이 펼쳐지게 됩니다. 일 절서부터 한 절씩 읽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너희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더라.
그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하고 이 로마 천부장하고 이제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내 얘기를 들어 주십시오. 그런데 이 절.
저희가 그 히브리 방언으로 말함을 듣고 더욱 종용한지라. 이어 가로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 있는 자라.
아멘. 오늘 본문이죠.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는 유대인이다. 근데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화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에 교훈을 받았다. 근데 왜 이 길리기아 다소 얘기를 하냐면 이 뒷부분에 보면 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자랐는데 이 천부장이 때리려고 그래요. 그 바울을. 그랬더니 어찌하여 로마 시민을 때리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로마 시민을 정죄하려면 로마로 데리고 가고 재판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라는, 길리기아라는 도시에서 났는데 지금처럼 홍콩과 같은 무역의 도시예요. 무역의 도시니까 무역의 도시에는 이 돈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천부장은 이 성경의 내용으로 보면 돈을 많이 들여서 로마 신인 천부장급에 올라갔나 봅니다. 뭐 십부장, 백부장, 천부장 올라가는데 뭐 십부장일 때도 돈을 내겠지만 백부장일 때도 또한 천부장일 때도 로마 시민권의 등급을 따려면 돈이 많이 들어갔나 봅니다. 근데 이 바울은 날 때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다고 그럽니다. 이때 이 천부장이 굉장히 놀래요. 놀래서 어찌 그럴 수 있느냐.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였다는 얘기죠. 근데 빌립보서에 가면 뭐라고 그래요? 삼 장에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분토만도 여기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나서 삶에서 세상 가운데서 소유한 것들을 중요시 생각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어, 날 때서부터 그렇게 부자였다면 고생 안 했잖아요. 근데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 전후서에서 보면 추위와 배고픔에 많이 떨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삶에 누리는 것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더 중요시했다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삼 절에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하에 다소에서 어디로요? 예루살렘으로 유학 갔다는 겁니다. 우리도 옛날에 지방에서 서울로 유학 오려면 보통 부자가 아니면 오질 못해요. 근데 다소라는 데서 예루살렘에, 어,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왔는데 또 누구의 문화에 있었냐면 가말리엘이라는 문화에 있었습니다. 삼 장에서 보면 베드로가 복음을 전해서 이 유대인들에게 잡혀갖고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 이 가말리엘이라는 교법사가 나타나서 지난 얘기를 합니다. 유다라는 사람도 있고 또 한 사람도 있는데 민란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많이 끌고 다녔다고 그래요.
사백 명씩이나 끌고 다녔는데 그 민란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들이 주장했던 설법들이, 내용들이 다 소멸됐다. 그러면서 만약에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어쩌려 하느냐, 그냥 놔둬라 그러면서 베드로를 놔주게 됩니다. 그런 가말리아 교복사 문화에서 공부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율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십일 장에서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율법의 문제 갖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율법 얘기하듯이 그냥 성경을 보지 않고 율법을 얘기를 하면 우리가 생각했던 구약의 율법들을 얘기를 해요. 근데 로마서 팔 장 이 절 한번 읽고 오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기서 보시면 그냥 법이라고 써 있는데 원문으로 좀 바꿔줘 보세요. 여기 법이라고 그랬는데 노모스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고 죄와, 죄와 사망의 법이 두 가지 법이 있다는 거예요. 이 신약에 와서 이 율법 자체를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율법을 죄와 사망의 법으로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내용들이 알지 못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이후에 성경을 제대로 보지 알지 못하니까 또 마찬가지입니다. 현 시대도 그냥 구약의 율법만 생각하고 율법의 행위냐 뭐냐 이런 부분을 따진다면 성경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네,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읽고 한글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율법을 알고 죄와 사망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영접하지 못한 죄와 사망의 율법을 안다 그러면 율법 얘기할 때 우리가 좀 달라지겠죠. 그런 내용을 모르니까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 했던 겁니다.
그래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구약의 율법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뒷부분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빛보다 더 밝은 빛을 다메섹상에서 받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것은 조상의 율법에서 어떤 율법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생명의 율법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이십일 장에서 얘기했던 율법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율법의 내용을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아시아로부터 온 사람들은 조상의 율법뿐이 몰랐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죄와 사망의 율법뿐이 몰랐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 이야기의 충돌 선상에서 이 내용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뒷부분에 사 절서부터 이 도를 받아 다메섹으로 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저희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던 가더니.
아멘. 사 절 원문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도 한번 찍어주세요. 도를 받아 이럽니다. 어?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이럽니다. 여기서 도래니까 뭐 도 이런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길입니다. 길. 응? 이 길을 핍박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뒷부분에서 다면 야, 넌 왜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어? 예수 제자를 죽이러 갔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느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도를 핍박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 얘기가 나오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그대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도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진리요. 내가 진리다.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 길이라고 표현하고 진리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그럽니까? 생명이니. 그러니까 생명 얘기 나와도 그 문장에서 보면 아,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구나. 진리 나와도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하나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이 뭐예요? 로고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죠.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거니까. 진리, 길, 생명 다 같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이죠. 본문으로 갈까요? 이십이 장 사 절. 한글로 보셨으니까 한글로. 그러니까 이 돌을 핍박했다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원문을 보지 않으면 증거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제자들을 다메섹에 가서 공문을 받아 잡아올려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구 장에서 나와죠. 어? 칠 절 한번 읽어주세요. 육 절, 칠 절.
가는데 다메섹에 가까웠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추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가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여 뉘시이니까 하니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아멘. 사 절로 다시 가주세요. 이 핍박하고 사 절에서 핍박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여기 나사렛 예수니라 돌을 핍박하여. 성경은 이렇게 일률되게 얘기를 합니다. 다메섹에 왜 갔는지도 몰라요. 공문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 믿는 제자들을 이제 잡으러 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처음에 성경 볼 때 왜 핍박하는 예수라고 그랬을까? 이 의미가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제자라는 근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제자라고 그러는 거죠. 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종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는 제자가 될 수 없고 종이 될 수 없고 선지자가 될 수 없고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예수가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을 복음 전하는데 핍박하면 예수 그리스도 핍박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의미가 깨달아지면서 저는 교회 나가서 의견이 안 맞으면 많이 싸우고 그랬어요. 근데 이 본문을 보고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이 내용을 깨닫고 나서는 교회 안에서 다툼이 제 스스로가 적어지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교회 나오는 사람하고 다툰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다툰다는 의미를 저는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가는데 다메섹에 가까이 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아멘. 하늘로서, 그래서 하늘에서 뭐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은 누구를 잡으러 갔어요? 예수 제자들을 잡으러 간 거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뭐라고 그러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그 내용들을 쭉 얘기하고 육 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앉혔다. 우리 보고 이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우편에 앉혔다 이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저 스카이에 앉힌 게 아니라 그리스도 하늘 안에 들어간 것을 하늘에 앉혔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들어간 것을 하늘에 앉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들은 다 하늘에 앉힌 사람들. 지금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냥 세상 사람 모습으로는 저의 모습으로 보지만 성경의 내용으로 보면 하늘에 앉힌 사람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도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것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소리 나는 게 뭡니까? 이 내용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 하나님은 빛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 그러면 제가 하늘에 앉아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빛 비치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어요. 근데 구약의 성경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았던 겁니다. 근데 제자들을 만나서 얘기를 했더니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구원의 선물을 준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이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큰 빛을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보기도 했는데 그 뒤에 다시 보질 못해요. 너무 짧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씌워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어요. 이 다메섹에 또 아나니아라는 선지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로 보내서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을 떨어질 수 있도록 안수하죠. 안수했다는 것은 몸을 댔다는 것이고 복음을 주었다는 내용입니다. 자기가 보지 못했던, 성경상에서 보지 못했던 내용들을 아나니아가 풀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비늘이 떨어진 것이 곧 그 비늘이라는 단어가 구 장에서 제가 했으니까 구 장에서 보시면 되고요. 비늘이라는 단어가 동일어가 문둥병이다. 레피스 이렇게 하고 문둥병이 고쳐졌다. 문둥병의 의미는 부정한 자로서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문둥병이 고쳐졌다는 것은 뭐예요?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성전 안에 들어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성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을 영접했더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걸 알지 못하냐. 우리 자체가 성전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비늘이 떨어진 것이 곧 문둥병이 떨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 다음에 문둥병이 떨어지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영접해서 내 본인이 바울이 구원 얻은 걸 알고 제일 먼저 한 게 무엇인지 아닙니까? 다메섹으로 가서 제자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서부터 전해서 이십이 장 사 절까지 와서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 있는 자가 되는 거죠. 사 절로 볼게요. 사 절 한 절, 아, 삼 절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읽어주십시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하는 자라.
아멘. 하나님께 대해서 왜 열심히 했을까요? 이 사도행전의, 사도행전은 복음 전하는 행전이 예수 그리스도 전하는 행전입니다. 하나님께 열심히 했다 그럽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 절 열심의 내용을 간결하게 얘기해 주고 있죠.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음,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주세요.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 일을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열심의 증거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겁니다. 복음을 전한 거죠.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라. 쉽게 얘기해서 예수 믿으세요 했다는 거죠. 바울이 열심 냈던 것은 단 하나 복음을 전한 이유뿐이 없습니다. 다시 사 절로 돌아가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복음 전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려고 이 얘기입니다. 원문으로 좀 바꿔주시고 단어 한번 볼게요. 열심. 음, 사진을 좀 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밑에
젤로테스,
젤로테스라고 얘기를 하죠. 젤로테스 이렇게 하고 열심. 근데 이 단어가 이공육에서 유래가 됩니다. 근데 이 단어의 원천의 단어는 뭐냐면 이공사 제오라는 단어입니다. 제오는 부풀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가 나오는 이 단어 중에 뭐냐면 누룩, 이 빵이 부풀잖아요. 누룩 얘기가 나옵니다. 누룩 얘기가 나오는데 왜 열심을 내서 무엇을 줬느냐, 이 단어에 숨겨져 있어요. 열심 나게 했다, 열심 내노니, 열심을 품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서 뭐예요? 이공사에서 나오는데 무교절 나오, 무교절 단어로 또 나와요. 무교절이 뭐예요? 무교병 먹는 거죠. 어, 한번 볼까요? 무교절. 어, 스트롱 코드 사전으로, 사전으로 백, 그냥 백육, 백육 번 해보세요. 네. 아니요, 백육 번 해보세요. 자, 보십시오. 어, 아주모스 이러는데 부정적 분명사 이일구 누룩이라는 단어하고 어, 합쳐져 있는 거예요.
아지모스,
누룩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무교절이라는 거예요. 누룩, 누룩이. 근데 이 누룩이라는 단어를 찾아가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면서 뭐라 그러면 이 누룩을 교훈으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누룩이라는 것은 사실 문장에서 보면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교절이라는 뜻은 뭐냐면 뭐예요? 누룩. 그러니까 옛 누룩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새 누룩이 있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누룩이라는 단어 이이일구 한번 가볼게요. 무교절, 예, 바이블렉스로 이이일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누룩 얘기하죠. 응? 음. 여기 나오, 나오죠? 아, 나도 여기 사두개인과 교훈을 삼가하라고. 누룩이 아니요, 사두개인과 뭐야, 교훈을 삼가하라고. 누룩이라는 단어를 교훈이라는 단어로 바꿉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로 맞춰주세요.
자, 오 장 육 절, 칠 절, 팔 절 읽어줘 보세요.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예, 누룩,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 장 팔 절까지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백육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룩 없는 무교절이라는 뜻이죠. 다 무교절 무교절 씁니다. 무교절 무교절. 음? 근데 여기 고, 고전 오 장 칠 절에서 뭐라 그래? 누룩 없는 자, 새 덩어리가 됐다. 그러니까 열심을 냈다는 것은 뭐, 무슨 뜻이냐면 누룩 없는 새 덩어리를 줬다는 겁니다. 뭘 줘요? 오 장 칠 절에서 유월절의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느니라. 막 그리스도가 막 희생되는 거 뭐 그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희생됐다는 건 뭐냐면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의 저주의 나무에 달린 바 된 사람에게 들어가서 같이 십자가의 내용처럼 달려줬다는 거죠. 그래서 죽고 살아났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 열심이다 이런 뜻의 무슨 이제 젤로스라는 이런 뜻이라는 거죠. 본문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젤로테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뭘 열심을 했느냐, 뭘 부풀게 했느냐, 응? 뭐예요? 누룩 없는 것을 줬다. 그리스도를 줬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열심을 냈더니 어떻게 됐어요? 무교절이 돼서 너희가 누룩 없는 자가 됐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세메르닌 오늘이 됐다는 거죠. 어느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될 수 있는 영접한 상태의 오늘을 만들어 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십이 장의 내용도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왜 열심히 나를 그 아시아에서 온 사람과 로마 천부장한테 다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열심 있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그 얘기는 곧 뭐냐? 하나님께 열심히 수 있다는 것은 뭐냐? 아, 내가 열심히 학교에 이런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하는 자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내가 하나님 열심으로 너희에게 열심 내노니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중매하려 함이다. 이 내용 또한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죠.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이거는 어렸을 때 하는 것이고 좀 더 성경의 내용으로 성장을 한다 그러면 이런 본문을 가지고 설명해내면서 또한 히브리어나 헬라어 원문을 통해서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그 구원의 과정들을 표현하고 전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해서 그 로마까지 가는 여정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 이어가는 과정에서도 많은 왕들을 만나요. 만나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계속적으로 열심으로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은 이 땅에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이 땅을 떠나는 내용으로 정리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열심하는 복음의 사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